네, 오늘은 구와 절 그리고 전치사에 관해서 말씀드릴게요. 먼저 구는 여러 개의 단어가 모여서 하나의 품사, 즉 명형부가 되는 것을 뜻하는 게 바로 구인데요. 예를 들어 take care of라는 동사가 있을 때 take는 동사, care는 명사, of는 전치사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여러 가지의 단어가 모여서 하나의 품사, 즉 동사가 되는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take care of를 동사구라고 부르는 것이죠. 문장에서 take care of는 동사로 인식이 된다. 따라서 여러 개의 단어가 모여서 하나의 품사 역할을 하는 것은 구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절은 주어, 동사, 뭐 보어가 있든 목적어가 있든 문장이 완전한 문장으로 이루어진 것이 바로 절인데요. 일 형식부터 오 형식까지 다 갖춰진 문장이 바로 절입니다. 절은 문장에서 명사, 형용사, 그리고 부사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I think that she is a liar 이런 문장이 있을 때 나는 생각한다, 그녀가 거짓말쟁이라고 생각을 한다는 거죠. 그래서 think는 생각하단데 뒤에 어떤 것을 생각하는지 목적어 자리, 즉 을를 자리가 필요하기 때문에 목적어 자리로 that절이 온 것입니다. 여기서 that절은 주어, 동사, 그리고 명사, 즉 주격 보어로 이루어진 문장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절 안에서는 주어 동사가 다 완벽히 갖춰진 문장이다 라고 구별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는 전치사를 말씀드릴 건데요. 토익에 어떻게 적용이 되는지 각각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전치사란 명사 앞에 붙어서 시간, 용도, 목적, 그리고 장소 이런 것을 뜻하는 게 바로 전치사입니다. 먼저 장소의 전치사 in부터 설명드릴게요. 삼 차원 공간 안에라는 뜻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at보다는 보다 넓은 장소를 나타내고요. 마을이나 도시, 국가 같은 이렇게 넓은 범위를 나타내는 게 in입니다. On이라고 하면 표면에 접촉해서 어떤 물체 위에 놓여 있는 상태를 나타내는 게 바로 on입니다. At은 어떤 지점을 나타내요. 그래서 이렇게 점으로 표현될 수 있는 게 바로 at입니다. Over는 말 그대로 구름다리 생각하시면 조금 쉬울 것 같은데 접촉 없이 뭐뭐 위에 떠 있는 상태를 나타내는 게 over이고요. 그 반면에 아래를 나타내는 전치사는 under입니다. 나무 주위에 풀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죠. 그래서 around는 뭐뭐 주위에 라고 해석이 된다는 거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In front of 하면은 뭐뭐의 앞이라는 뜻인데요. Kangaroo is in front of Mindy. mindy 앞에 캥거루가 있다는 표현을 쓸 수 있습니다. In front of의 반대는 behind라는 뭐뭇의 뒤에라는 뜻인데요. The pink wallpaper is behind them. 그래서 그들 뒤에는 핑크 벽지가 있다는 것을 behind를 통해서 이렇게 써줬습니다. Toward는 뭐뭇을 향해서라는 뜻인데요. 나는 치킨을 향해서 달리고 있는 중이었다 라고 기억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Out of 하면은 Mindy took her laptop out of her backpack 이런 식으로 문장이 있을 때 민디는 그녀의 백팩으로부터 노트북을 꺼냈다 라고 해석을 해주시면 되고요. 반면에 into는 Mindy put it into her backpack 이런 식으로 민디는 그것을 백팩에 넣었다 라고 해석이 됩니다. 셋의 차이는 by는 좀 더 넓은 개념의 옆이고 beside는 by보다는 조금 좁고 next to가 바로 옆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문을 보시면 There is a doll next to me 이런 식으로 예문이 있을 때 내 옆에 인형이 있다 라고 표현이 되는 점 기억해 주세요. Along이라는 전치사는 뭐뭐를 따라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I'm walking along the road 라는 문장이 있을 때 나는 길을 따라서 걷고 있는 중이다 라고 해석이 된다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라인이 민지에 의해서 A부터 B까지 그려져 있는 것은 분명하다. A부터 B까지를 표현하는 것이 from A to B라는 전치사입니다. Across는 대각선을 생각하면 조금 쉽게 개념이 설명이 될 수 있는데요. 가로질러라는 뜻입니다. He is swimming across the ocean 하면은 그는 바다를 가로질러 수영하고 있는 중이다 라고 표현이 됩니다. Among은 셋 이상일 때 뭐뭐 사이에 라고 표현이 될 수 있는 전치사입니다. 그래서 항상 세 개 이상이 있을 때만 among을 쓸 수 있다는 점 꼭 기억을 해주세요. Between은 둘 이상의 사이일 때 between을 쓰는데요. 그래서 예문을 보시면 There is Mindy between the two squares 라는 문장이 있을 때 두 개의 사각형들 사이에 민디가 있다라는 그런 문장인데요. Between과 among의 차이는 between은 둘 이상이고 among은 셋 이상일 때 이렇게 쓸 수 있다는 점 기억하세요. 전치사 up은 someone walks up the stairs 라는 문장이 있을 때 누군가는 계단을 오르고 있다 라고 표현이 될 수 있고요. Down은 말 그대로 아래를 향하는 그림을 생각을 하시면 쉽고요. 누군가는 계단을 내려가고 있다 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up and down 하면은 말 그대로 위아래라고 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유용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눌러주세요.